어떻게 저렇게 잘 웃지?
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기는 산골맛집 김선생이. 오늘은 청주대학교 앞에 그 디저트 카페인 척클?
네.
예, 척클. 저 여기 지금 그 크리스마스를 대비해서 자 이쁜 마카롱을 크리스마스 이거 보세요. 눈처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이렇게 여러분 크리스마스 선물로 최고일 것 같아요. 와, 이거 보세요. 여기 지금 와 이쁘죠? 맛도 있어요? 한번 입에다 한번 먹어보죠. 한 입 한번 물어볼래요? 어때요 맛이?
녹차 초코.
근데 맛이 좋아요?
네.
와, 맛있어요?
네.
어머. 자,
이게 이거예요.
그리고 이게 지금 마카롱도 있고 여기에 피낭시에라는 이 빵도 이게 있고 여기에 요거 뭐예요? 이거는 뭐라 그랬죠? 또 잊어버렸네.
레몬 케이크예요.
레몬 케이크. 지금 저희는 요거를 어른들한테 요걸 한번 먹어볼 거거든요. 그런데 자, 사장님 지금 뭐 만들고 계시는데, 자 여기 보니까 제가 여기 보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.
여기 카카오페이라고 되어 있네요.
네네.
카카오페이가 뭐예요?
카카오페이는 카카오톡 많이들 쓰시잖아요.
네.
카카오 회사 자체에서 이제 통장이랑 체크카드 이런 게 나와요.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는 분들이 카카오톡으로 간편하게 지갑 없이 바코드만 찍어서 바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.
아, 여기요? 여기?
네.
요거요?
네.
아, 이거 우리들은 잘 모르는데 이거 젊은 친구들이 잘 아는 건가요, 이거?
어, 그 삼성페이랑 이런 거랑 조금 개념이 달라서 저거는 이제 학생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고요. 네.
학생들이. 와, 저희 거 준비했나요? 여기에 보니까 뭐 우리 뭐 시키셨죠? 어? 저게 뭐야, 레몬 라이메이드인가?
네. 네.
이것도 시켰고, 그 다음에 헤즐넛 라떼도 시켰고, 아메리카노도 시켰고, 핫초코도 시켰죠?
헤즐넛 라떼도 시키셨고 아메리카노도 시키셨고. 네.
네, 그거랑 맞는 빵도 좀 주시고요.
네.
자, 여러분 여기 이제 어른들은 이 마카롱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, 옛날에는. 근데 지금은 아주 이걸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아주 분위기 있게 조금씩 이 뭐라 그러죠? 아, 블랙커피라든지 뭐 이런 거 갖고 핫초코 같은 걸로 조금씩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, 이게. 그리고 선물용으로 가장 고급지지 않을까. 선물용으로 가장 고급지지 않을까요? 그래서 여기 여러분 주문하면 이게 택배도 가능한 거죠?
택배는 아직 안
아, 택배는 아직 안, 아, 택배가 아니라 뭐 어떻게 해요, 이거는? 그냥 오셔서?
주문하시면 청주 지역은 퀵으로 다 배달이 되고요.
예.
나머지는 오셔서 예약하시고 오셔서 받으시면 돼요.
아, 택배는 안 되는 거고요.
네네.
와, 그렇답니다. 오셔서 주문하시거나 청주 지역은 뭐 퀵으로?
네.
네, 그렇게 한답니다. 여러분, 청주대학교 앞이니까 많이들 오셔서 디저트 카페에서 이렇게 직접 이 젊은 친구가, 이 사장님이, 젊은 사장님이 직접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모든 걸 다 직접 만들고 있어요. 어머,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이것도 한번 볼까요? 자, 이쁘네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서 직접, 자, 저희가 한번 또 먹어볼게요. 자, 빵하고. 자, 여기 한번 밖으로 한번 나와 볼래요? 여기 주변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쪽에 하모니 마트가 있고요. 자, 우암 공판장이 있고, 그 다음에 네모 샘밥집이 있어요, 여기. 그 다음에 네네치킨도 여기 있고. 그래서 여기 이 건물에 이렇게 아주 젊은 친구가 그냥 여기 딱 아주 사장님 얼굴이 여기 딱 마크가 여기 딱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사장님이 딱 여러분 푸근하고 진짜 여러분 이 직접 본인이 배워서 만들어서 취미가 아마 직업이 된 거예요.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해서 한번 살려보시고요. 취미로 했던 것을 직업으로 가는 그런 젊은이들이 많이 나오길 바라고요. 자, 많이 주문해 주세요. 나이 많으신 분들도 간식으로, 그 다음에 아이들, 그러니까 손자, 손녀, 그 다음에 따님들 다 그 선물용으로 많이 주문하시기 바래요. 이 척클 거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